놀러 오세요. <laughs> 예, 악수 한번 합시다. 예.
아이고, 죄송합니다.
아이고, 덥는데 이래.
이렇게.
예, 먼 길 오시느라고
아유, 어떡해.
아유, 놀러
이렇게 더운 날
반갑습니다.
오세요.
나오고.
<laughs> 예, 이장 이상배입니다.
예.
예, 이장입니다.
오시느라고.
예, 예, 이장 이상배입니다. 소천마을 어르신들이 오신다 그러길래 들어오시면서 인사말 겸 이제 환영하는 노래도 듣고, 지금 요게 이제 전국에서 농촌 방송이 전국 최초이자 첫 번째입니다.
네. 네. 아, 그래, 여기가요.
예, 현재 실제 방송이에요.
참 좋네. 신기하네.
예, 그리고 오늘 여기 가셔서 보시고 또 직접 한번 해보시면은, 아, 이런 거였구나.
근데 신기한 동네가 진짜 이쁘네요.
이쁘지요?
아담하고.
아담하고 저 안에가 소구리 같아. 안에가.
아,
저 안에 동네가 다 들어있어요.
몇 호 정도 돼요? 몇 호?
요 안에 몇 호, 여기 한 30호.
아이고야, 아담하다.
<laughs> 아담해.
기가 막히네요.
좋다, 좋다.
내가 울고 말았나요? 예. 소리 없이 내리는
잊어야지, 잊어야지. 어차피 떠난 사람. 좋다. 아이고, 이래 참 신고식을 하네, 그죠? <laughs> 그래, 라디오가 있어야만이 이게 분위기가 살거든요. 오손도손 이 얘기하는 게 전 가정으로 흩어 나가고.
우리는 동네가 제법 커요. 문제는 4, 5개 마을로 흩어졌다는 게 문제거든요.
근데 있잖아, 이게 흩어져 있는 동네일수록 이게 꼭 필요해요.
그래서 있잖아요.
예.
이런 걸 보면은 우리 마을에 딱이다.
저는 또 참 다행인 게 여 마을 대표님하고 우리하고 교류를 좀 잘해서 경상북도에서 1번이 되도록 우리 노력합시다.
예, 우리 주민들하고 한 1년여 준비를 해서 풍정 라디오 마을에 오니까 라디오 마을이 어떤 모습인가 동네에서 들어오면부터 여기까지 느꼈어요. 그게 중요한 게 화합이 됐다는 이야기고, 화합 다음에는 뭐 웃음이 있고 행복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행복마을 만들기 콘테스트를 하는 목적도 있고, 경상북도의 대표로 소천 1, 2가 나갔다는 게 굉장히 자랑스럽고 다 여러분들의 노력이고 여러분들의 복이라 생각합니다. 고맙습니다.
거고. 네, 그렇게 노인들의 삶을 좀 따뜻한.
그대 창가에 정민아입니다.
풍경 라디오입니다. 제 이름은 황금보이고요. 노래 나갑니다.
앞으로 그 소천리 어르신들께서도 또 어차피 라디오를 하시게 되기 때문에 저희들 같이 영화로 이어져서 더 좋은 영화를 누리시기 바랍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두 분이 여기서 한번 해보세요. 자, 예, 한번 해보세요.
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? 안녕하세요. 영주시 부석면 소천 1, 2 콩마을에서 온 1일 DJ 금경애와 시어머니인 84살 윤여사를 소개하겠습니다.
소천 1, 2 복내골 사는 윤종준입니다.
이 풍정마을 라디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얘기를 들었고 사실 궁금했거든요.
네.
너무 분위기도 좋고 처음에는 사실 막연하게 생각했는데 라디오가 외롭지 않게 만드는데 큰 효자 역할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
오늘 집에 가시면은 집에 계신 어르신께서 밖에서 좋은 일이 있었나, 왜 저렇게 얼굴이 밝아졌지 가실 것 같아요.
예. 그랬으면 풍경마을에 가서 이장님 말씀도 잘 듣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서 그랬다고 그러지 뭐요.
아, 그렇죠.
손 할아버지를 해바라기처럼 바라만 보지.
그렇지로.
오직 내 사랑.
하나뿐인 내 사랑.
오케이 말이. 그러니까 그러죠. 그러면 해바라기 꽃이라는 노래가 있습니까?
아, 있죠.
아, 예. 그러면 좀 부탁 좀.
항상 마무리는 노래로 시작. 참 끝을 맺네, 그죠?
아, 예, 예, 예.
아, 그러면 6273인데 제가 눌러드릴게요.
네네. 예.
한다.
싸, 싸.
내 사랑은 해바라기고 당신만은 바라보면서 까만 밤 하얀 밤 달빛 속에 있으면 정으로 먹고 사는 것.
없다, 없다, 없어, 없어.
아침에 뜰 때까지 당신을 그리면 이슬 맞고 피어나는 꽃 이 밤이 새면 태양을 바라보면 일편단심 그리울 꽃 꽃을 아시나요?